Classification을 하면 classification을 해서 연속적인 모니터링이 가능하게 한 그 웨어러블 device에 대해 설명한 논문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wearable device라는 것이 소형이고 또 용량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저장하는 데 제약이 있습니다. 근데 이 논문에 소개한 알고리즘에는 이제 wavelet transform과 LSTM을 활용을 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ime requirement도 충족을 하고 또 연속적이고 real 실시간으로 정보를 인풋으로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가볍고 또 정확한 알고리즘을 아웃풋을 낼 수 있다고 알고리즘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intro인데요. 이게 부정맥 그 환자들을 진단하기 위한 알고리즘인데 부정맥 자체가 간헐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이 심박 데이터를 계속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wearable device에서 관찰을 하면서 데이터가 그 기기에만 이제 저장이 되고 클라우드에는 가지 않기 때문에 뭐 프라이버시 이슈에서도 자유롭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개인이 계속해서 차고 있는 그 웨어러블이기 때문에 continuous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또 가볍고 그리고 정확하게 자동화된 ECG classification이 가능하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QRS나 P wave의 그 형태를 보면서 이제 판단을 하는 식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환자마다, 환경마다 너무 그 다르고 그리고 fixed feature가 충분하지 않다. 그래서 단점이 있어서 이 논문에서는 자동 ECG classification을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고 또 정확도도 높은 그런 알고리즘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먼저 LSTM의 기반의 이제 RNN인데요. 이거는 이제 심전도가 그 골심방 결절, 방실 결절, His bundle, 뭐 apex, 푸르키네 섬유, 심실 이런 순서대로 이제 심전도 전류가 이게 흐르니까 이게 temporal dependency가 있어서 이제 RNN을 사용을 하면 이런 temporal dependency를 네, 잡아줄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때 RNN에서 더 이제 발전된 LSTM이라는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건 ECG waveform에서 이제 좀 더 패턴을 잘 캡처를 해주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큰 모델 하나를 가지고 아웃풋을 내는 것이 아니라 작은 그 모델들을 병렬적으로 위치시켜서 이제 나중에 합하는, merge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뭐 정확하고 continuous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단계로는 segmentation, 그러니까 segmentation으로 다 나누는 것인데요. 먼저 이제 세 가지 요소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XECG라는 것은 이제 R peak를 기준으로 전 0.25초, 후에 0.45초를 나타내는 구간을 나타내고 XRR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feature가 있는데요. 먼저 RR interval, 이게 전 RR interval이고 이게 next RR interval이고 이거는 전에 5개 그리고 후에 5개, 그래서 총 10개 RR 인터벌의 평균. 그리고 네 번째는 그 한 환자의 RR 인터벌의 전체 평균을 말을 합니다. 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피처의 경우에는 미래의 퓨처 데이터를 의미를 하는데 이 웨어러블 device에서 continuous 모니터링이라는 거는 퓨처가 아니고 continuous하기 때문에 버퍼링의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XW는 Dvosh wavelet DB2, 여기선 DB2 wavelet을 사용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time과 frequency domain 정보를 둘 다 캡처할 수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RNN based 모델인데요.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그 모델 하나를 큰 모델 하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델을 이렇게 병렬적으로 두 개로 작은 모델 두 개로 나눠서 나중에 다시 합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모델 알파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렇게 나눠지고 다시 합쳐지고 모델 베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렇게 합쳐진 형태로 아웃풋을 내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모델 알파의 경우에는 XRR, XECG concatenation을 하고 RNN을 돌리고 그러고 나면 NH 알파 1의 feature extraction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XRR과 XW concatenation을 해서 RNN을 돌리고 나면 NH 알파 2의 피처 추출이 되고 그러면 이 모델 알파의 dimension은 그 피처 추출된 거, 합한 것과 그리고 아웃풋, 그 부정맥 클래스들의 개수로 곱한 것이 되고 그리고 모델 베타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를 concatenation 하고 PCA를 돌린 다음 RNN을 돌리고 나서 나오는 NH 베타의 피처와 그리고 그 아웃풋 부정맥 classes를 곱한 것이 이제 dimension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clears throat> 이 알고리즘에서 사용한 RNN cell type에 대한 설명인데요. 일단 이게 기본적인 single RNN cell인데요. 이거는 이제 XT 같은 경우에는 input HT-1은 전 셀의 아웃풋 값, CT-1은 전 셀의 cell state 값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 XT와 HT-1을 선형 regression 시키고 그다음에 activation function으로 tangent H를 해서 MT를 만들고 이 CT-1과 MT를 더해 CT를 만들고 여기서도 activation function으로 tangent H를 써서 그 아웃풋 값을 내는 방식입니다. 이건 이제 기본적인 RNN 방식인데 저희가 여기서 쓰는 거는 LSTM 이 두 번째 방식이에요. 이거는 이게 여러 가지 지금 layer가 이렇게 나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이제 continuous한 그 데이터를 담으려면 너무 많은 데이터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forget층, 그다음에 인풋층, 아웃풋층, 어떤 정보를 잊어버릴 것인지, 어떤 정보를 인풋으로 받아들일 건지, 어떤 정보를 아웃풋으로 내보낼 건지 정하는 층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forget, input, output 각각에 맞는 그 선형 regression을 해서 여기서 activation function으로 sigmoid를 사용을 하고 네, 그리고 MT 같은 경우에는 아까 RNN에서 사용한 그 함수를 넣어서 네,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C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적인 LSTM 모델에다가 차이점이 그 전 cell state가 forget층, 인풋층, 아웃풋층 선형 regression에 인자로 들어가게 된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D의 경우에는 이게 업데이트 그리고 리셋 요인이 또 포함이 되는 건데요. 이 논문에서는 이 기본적인 LSTM 이 방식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델 알파랑 모델 베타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제 blend하는 단계인데요. 이때 이렇게 큰 모델 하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델 여러 개를 병행적으로 <clears throat> 해서 합하는 것이 이제 computational 그 능력에 이제 하자를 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Blend 할 때는 multi-level perceptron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데이터를 트레이닝을 하는데요. 네, 여기서 특징이 이제 환자마다 specific한 training procedure를 거친다는 점입니다. 일단 환자 한 명마다 한 번씩의 그 트레이닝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제 local 데이터와 글로벌 데이터 두 가지를 반영을 하게 됩니다. Local 데이터는 이제 각 환자마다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데이터를 말하고 글로벌의 경우에는 그 부정맥 환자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특징 갖는 데이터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는 이제 여기서는 MIT BIH 그 arrhythmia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했는데 이제 두 가지 lead로 측정을 했고 데이터베이스는 이제 DS100, DS200 종류 두 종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DS100은 이제 루틴하게 관찰될 수 있는 그런 거고 DS200은 복잡한 이제 abnormality를 말을 합니다. Training set에는 두 가지 아까 말했듯이 local과 글로벌이 있는데요. Local은 DS200에서 처음 5분 동안의 데이터를 말을 하고 글로벌 데이터의 경우에는 DS100에서 랜덤하게 뽑은 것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test set은 DS200에 있는 모든 레코드를 가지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classification이 됐는데 이게 부정맥을 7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BEB랑 SVEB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과 비교를 해서 비교한 표인데요. 여기서 보면 정확도가 다 99%를 넘고 있고 F1 항목의 경우에도 전에보다 증가를 했다. SVEB의 경우에도 상당히 높고 F1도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용한 그 기기 하드웨어인데요. Time을 보면 다 30에서 60초 정도로 굉장히 짧은 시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discussion 부분인데 이게 그 wavelet을 사용하지 않아, wavelet transformation 하지 않았을 때랑 그리고 아까 DB2의 wavelet 타입을 사용을 했는데 뭐 DB1, 3, 4 이렇게 다른 wavelet 종류를 사용했을 때 그리고 blending하지 않고 뭐 모델 알파만 사용하거나 모델 베타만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RNL cell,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RNL cell 아니면은 아까 그 figure CD에 나오는 그 두 가지 다른 타입, 그렇게 각각의 이제 조건들을 하나씩 결핍을 시키면서 이제 실험했을 때 성능이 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그림에서는 이제 이 심전도는 lead를 두 개를 가지고 측정을 하는데 뭐 lead 하나를 가지고 했을 때는 또 정확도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지만 이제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점과 5분이 아니고 2.5분 동안 데이터를 사용을 했을 때 이제 빠른 네, 왜냐하면 더 짧은 시간 동안 데이터를 계속 업데이트를 해줬기 때문에 더 좋은 성능을 나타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과 conclusion은 이제 이 웨어러블 device의 이제 LSTM 기반의 그 자동화된 classification 알고리즘을 사용을 해서 Computational 비용도 적고, 왜냐하면 그 parallel하게 모델을 배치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continuous하고 limited processing power를 가지고 할 수 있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